독학 일본어 중급 3, 오늘은 からには를 공부해 볼게요. 자, からには 우리가 둘 다 알아요. から도 알고 には도 알고, には는 조사, には 와가 합쳐진 구조. 자, 이렇게 보면 엄청 심플한데 이 뜻을 생각해 보면 좀 의역이 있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는 있어요. 하지만 아주 어렵지는 않을 거라는 거. 자, から는 대표적으로 6時から 아니면 学校から 등의 출발 지점을 말하는 그 부터에서 부터 할 때 그 뜻도 있지만 오늘 볼 から는 그 뜻이 아니고 あなただから 이런 식으로 이유를 말하는 から예요. 거기서 시작돼요. から. 자, からには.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어떤 뜻일지. 자, から가 이유의 から니까 했으니까, 그러니까, 뭐뭐한 이상에는, 에는은 이 には의 직역이죠. 그걸 했으니까 그걸 한 이상 뭐뭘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어떤 결심과 책임을 느끼는 뉘앙스로 사용이 돼요. 문장을 보시면 더 명확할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약속을したからには絶対に守ります。約束した. 그니까 絶対に守ります. 이런 뉘앙스. 자, 해석하자면 약속한 이상 절대로 지킬게요. 절대로 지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참고로 한글만 봤을 때 약속한 이상, 이 이상을 직역하자면 이조라는 다른 표현이 있어요. 근데 그건 한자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표현이라 이 からには가 일상적으로 더 많이 쓰여지기 때문에, 물론 이조도 많이 사용되긴 하지만, 그래서 얘를 먼저 다룬다는 거, 얘 문장 앞에 받아서 から 이유를 붙이고 그러니까 뭔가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우리가 から도 알고 には도 아는데 からには도 충분히 우리 해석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약속을したからには絶対に守ります. 약속한 이상, 약속했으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지킬게요. 이런 맥락에서 기억을 해주세요. 이 이상의 직역만 생각하지 마시고. 자, 다시 한번. この世に生まれたからには. 자, 제가 사실 이 からには 편을 갖고 온 이유가 오랜만에 또 진격의 거인을 보는데 이 대사가 나오더라고요. 아마 진격의 거인을 보신 분들은 이 대사가 누구 입에서 나왔는지 알 수도 있어요. この世に生まれたからには. 자, 이게 에렌이죠. 에렌의 입에서 나왔던 말. 이 세상에 태어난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 이런 거였죠. 태어났으니까, 그러니까 태어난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 이런 식의 표현에서 쓰시면 돼요. 자, 참고로 이 요는 세상, 조금 시적인 표현이에요. 우리가 세상, 세계, 세카이라는 일반적인 단어가 있긴 하지만 이 세상에 태어나서 뭐 기쁘다, 아니면 널 만나서 좋다. 이런 식으로 약간 시적인 표현에서는 이 요라는 단어를 쓰니까 이것도 기억해 주시고, この世, 이 세상. 그리고 生まれた,生まれる, 태어나다. 그것도 기억해 주시고, この世に生まれたからには, 태어났으니까 태어난 이상. 이렇게 연결이 되시나요, 여러분? 자, 다시 한번. 자, やるからには徹底的に. 자, 코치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특히 이 からには에 자주 붙는 동사 やる, する보다도 やる가 더 찰떡이에요. やるからには徹底的に. 자, 하는 이상 철저하게. 이건 조금 의역이 더 필요한데, 하기로 한 이상 철저하게. 이 사람이 꾀를 부리니까 이제 코치님이 화내는 거죠. やるからには徹底的に. 하기로 한 이상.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철저하게 해. 이 からには는 헷갈리시면 그냥 통으로 외우셔도 좋고, から의 원래 의미, 그 이유를 나타내는 그 から의 이미지를 가지고 오셔도 좋아요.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기로 한 이상 뭐뭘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건 살짝 의역이 들어갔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겠지만, 이 からには 자체가 발음도 쉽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연습만 조금 하면 충분히 여러분 걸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먼저 만들어 볼게요. 자, 하기로 한 이상 성공을 시키고 싶어. からには에 자주 붙는 동사 넣어서 써볼게요. 하기로 한 이상. やるからには. 성공시키고 싶어. 자, 성공시키다. 오랜만에 나온 사역형. 成功させたいです. 성공시키다. 사역형이기 때문에 成功させる. 거기에 たい 붙여서 させたいです. 잘 만드셨죠, 여러분? 자, やるからには成功させたいです. 하기로 했으니까. 그러니까 성공을 시키고 싶어. 이런 식으로. 자, 시험을 치르는 이상 합격하고 싶어요. 시험을 치르는 이상. 이거는 시험을 치르다만 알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試験を受けるからには. 자, 아직 시험을 치르지 않았기 때문에 受ける 원형이 왔고 試験を受ける 통으로 가져가세요, 여러분. 합격하고 싶어요. 合格したいです. 오늘 たい 또 복습할 거예요. 試験を受けるからには合格したいです. 시험을 치르니까 기왕 시험을 치르는 이상 합격하고 싶다 이런 거죠. 자, 결혼하는 이상 부자와 결혼하고 싶어. 어차피 결혼해야 한다면 뭐 기왕이면 부자와 하고 싶어 이런 거죠. 결혼하는 이상. 結婚するからには.
부자와 결혼하고 싶어요. お金持ち 혹은 그냥 오를 빼도 돼요. 제가 좁아가지고 오를 뺐어요. 金持ちと結婚したいです。お金持ち 혹은 金持ち結婚するからには金持ちと結婚したいです。 다시 복습. 자, 태어난 이상 자신의 유전자를 남기고 싶어. 그래도 내가 태어났는데 그 흔적으로서 유전자를 남기고 싶어. 이런 거죠. 태어난 이상. 生まれたからには.生まれた 가져가세요, 여러분. 生まれる. 거기서 온 거죠. 자신의 유전자는 自分の遺伝子, 遺伝子 유전자 남기고 싶어. 남기다만 알면 되겠죠? 残す. 그래서 残したい. 이렇게 자, 生まれたからには自分の遺伝子を残したい. 자, 스스로 말한 이상 마지막까지 책임을 가져야만 해. 네가 말했잖아. 그러니까 책임을 져야지. 이런 거예요. 자, 스스로 말한 이상. 自分で言ったからには. 네가 말했으니까 이런 거죠. 네가 그걸 말했잖아. 이런 뉘앙스. 自分で言ったからには. 마지막까지 책임을 가져야만 해. 참고로 이 책임을 가지다는 한국말로 했을 때 좀 직역이긴 한데 책임감을 가져야만 해. 혹은 책임을 져야만 해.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세요. 일본어로 직역을 하자면 책임을 가지다 라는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놨어요. 자, 마지막까지 最後まで 책임을 가져야만 해. 責任を持つべきだ. 가져야만 해. 응당 그래야만 해. 기 때문에 べきだ. 그래서 べき도 다시 복습. 自分で言ったからには最後まで責任を持つべきだ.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